엑스알피 흐름이 지지부진한 지금 엑스알피 가격은 언제쯤 시원하게 상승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참 시장이 어렵죠. 7월까지만 해도 시장 분위기가 좀 비트코인이 한 130K, 140K는 좀 거뜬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더니 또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대장이 지지부진하니까 그 아래 쫄병들도 마찬가지로 좀 지지부진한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좀 계절적 요인도 있고요. 어찌됐든 금융시장의 대장은 나스닥이잖아요. 아무리 암호화폐 투자자라고 하지만 우리는 무조건 미국 경제 매크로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미국 재무부의 통장 잔고는 거의 바닥이 났습니다. 그만큼 유동성을 좀 많이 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센트 장관이 역대 최대 단기채 발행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그걸 TGA라고 부릅니다. 이 TGA는 연준에 개설된 재무부의 계좌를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미국 재무부가 은행 계좌에 얼마나 돈을 가지고 있는지를 나타내주는 수치인데, 이 TGA 잔고가 높다는 건 그만큼 재무부가 현금을 많이 들고 있다는 거고, 잔고만큼 시장에 돈을 얼마나 풀 수 있느냐의 척도가 됩니다. 지난달에 이 지니어스 법안 통과와 동시에 OBBB 법안이 통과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부채 한도는 약 5조 달러 정도 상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채 한도가 상향되면서 그동안 마구간에서 꺼냈었던 자금, 그러니까 TGA 잔고를 다시 채울 수 있게 된 거죠. 부채 한도가 상향이 됐으니 국채를 더 찍어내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잔고가 없다, 그러니까 돈을 채워야 된다. 이거는 이제 유동성 흡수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9월이 항상 조심스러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세금 때문입니다. 바로 연방소득추정세 납부일이 9월 15일로 잡혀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자영업자, 또 프리랜서, 일부 법인들 등 매 분기마다 세금을 좀 미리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4월, 6월, 9월, 1월 이렇게 4번 세금이 빠져나가는데 9월 15일이 바로 그 세 번째 타이밍입니다. 문제는 이게 단순히 개인 지갑에서 빠져나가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대기업들, 그러니까 금융기관들도 이 시기에 맞춰서 세금을 좀 내야 되다 보니까 시장 전체에서 현금화가 급격히 일어나는 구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팔아서 현금 확보를 하고 단기 자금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결국은 TGA로 빨려 들어가는 구조죠. 즉, 세금 납부일이 다가오면 시장 자금이 줄어듦으로써 주식이나 단기 금융상품에 일시적 매도 압력이 오기 때문에 유동성 쇼크가 오는 공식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15일이 아니라 9월 12일쯤부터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공식 납부일은 15일이지만 기업들이 미리 준비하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더 일찍 충격이 오는 셈이죠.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 세금 시즌 유동성 리스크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표시된 부분은 TGA 잔고 유출 유입에 대한 변화량을 나타내는 것인데 4월 세금 납부일 이후인 4월 16일을 보면 변화량이 굉장히 큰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처럼 세금 납부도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를 볼게요. 이 TGA의 잔고가 줄어들면 RRP 잔고에서도 돈을 끌어와야 되는데 RRP 잔고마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RRP는 reverse repo, 우리가 흔히 역레포라고 부르는 건데요. 역레포는 연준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돈을 빌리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repo는 금융기관이 연준에게 돈을 빌리는 거고 reverse repo, 반대로 연준이 금융기관에게 돈을 빌린다입니다. 근데 연준이 꼭 돈이 없어서 금융기관에게 빌리는 게 아니고 시장에 너무 많이 풀려있는 돈을 연준이 흡수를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유동성 흡수냐? 그러니까 금융기관이 시장에 풀어야 될 돈을 연준이 빌려가면 시장에 풀려야 할 돈이 시장이 아니라 연준으로 들어가죠. 그 대신 금융기관은 연준에게 이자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기관 입장에서 시장에 대출을 해서 받는 이자보다 연준에게 이자를 더 많이 받게 되면 당연히 연준에 돈을 빌려주게 되겠죠. 지금이 그 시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TGA 잔고 채워야 하니 재무부에서는 단기채를 발행해서 시장에 돈을 흡수하죠. 그다음에 주식시장의 돈이 채권시장으로 옮겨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연준 또한 역레포 잔고까지 채워야 하면서 유동성이 또 흡수되고요. 거기에 세금 납부 기간까지 겹쳤다 보니까 9월을 다들 그래서 조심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든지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사용할 역레포 잔고가 없다는 건 금융시장을 밀어올리던 유동성의 한 축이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레포가 소진되었다고 시장에 무조건적인 충격이 오는 건 아니지만 대표적인 유동성 공급 주체가 힘을 잃었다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M2 통화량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죠. 그리고 9월달 미국 금리 결정은 금리 동결보다는 금리 인하 가능성에 굉장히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금리가 인하된다면 굳이 연준에서 유동성 공급을 하지 않더라도 고용 쇼크로 인한 경기 침체 대비 선제적 인하든 뭐든 일단 시장에 풀린 어마어마한 돈의 가치가 금리 인하로 인해서 희석되기 때문에 금리 인하 그 자체로도 유동성 공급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축소로 인해 단기간 지지부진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올해 2월에서 4월 달과 같은 그런 폭락은 절대 없을 것이고 아직 더 상승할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암호화폐 시장으로 돌아와서 오늘 주제인 리플 얘기를 또 빠르게 해보자면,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은 단기간 유동성 축소로 인한, 그리고 또 그 이후 금리 인하로 재차 유동성 확대를 생각을 해봤을 때 시장은 아직 더 먹거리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현재 시장에서 가장 먹거리가 많은 코인 중 하나가 바로 리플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풀리면 그 많은 돈은 가장 먹거리가 많은 곳으로 흘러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게 리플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잘 아시는 SEC와의 소송전 종결이죠. 근데 이 소송전의 가장 핵심은 기관 상대로 한 판매 영구 금지가 해제되었다는 점입니다. 벌금은 사실 큰 문제가 아니에요. 갈링하우스가 몇십조 원 단위의 부자인데 뭐 벌금이 큰 문제이겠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기관 상대 판매 영구 금지가 해제되었다는 게 가장 큰 점입니다. 이게 리플 사업 구조의 가장 큰 핵심이거든요. 이 기관 상대 판매 금지 해제가 됐기 때문에 애초에 리플의 설립 목적 그 자체인 결제 시스템으로서의 역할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곧 리플 레저를 통한 전통 화폐 대체와 기존 전통은행을 대체하게 되는 말 그대로 화폐 개혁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스위프트 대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노래를 불러왔던 게 바로 ETF 승인이죠. 최근 SEC에서는 지침 하나를 내립니다. 그게 바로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6개월 이상 선물 거래가 이루어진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별도의 심사 없이 ETF 상장을 자동으로 승인할 수 있도록 허가한다는 내용인데요. 리플은 지난 4월 21일부터 이미 코인베이스 파생거래소에 선물 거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뒤인 10월 21일 이후에 자동 승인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현재 SEC에서 ETF 승인 대기 중인 암호화폐가 역대 최대이고 XRP의 파이널 데드라인을 보면 10월 21일 바로 전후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즉 10월 안으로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또한 그 명성 높은 경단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도 그동안은 리플을 쳐다보지도 않더니 내부자를 통해서 엑스알피 ETF 신청 검토 중인 게 최근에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보다 많은 먹거리를 가지고 있는 코인은 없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덩어리도 너무 클 뿐더러 이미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갖고 있거든요. 솔라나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은 단연 리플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많은 먹거리를 먹기 위해 돈이 리플로 몰려갈 것이다. 이렇게 오늘 영상을 좀 결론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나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하루에도 30%에서 50%까지 단타 매매로도 손쉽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자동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주는 리플 예언 지표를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위 지표는 제가 직접 만든 리플 전용 롱 타점과 숏 타점을 파란색과 빨간색 시그널을 통해 자동으로 표시해주는 일명 리플 예언 지표입니다. 위 지표를 이용해서 단타 매매로도 하루에 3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지표를 이용하시면 손쉽게 수익을 낼 수 있으십니다. 최근 리플의 대상승이 나오기 직전 파란색의 매수 시그널이 자동으로 포착되어 롱 타점 진입을 완료한 이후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를 자동으로 표시를 해주며 롱 타점의 홀딩 근거 또한 자동으로 표시해줍니다. 그 이후 실시간 지표 자동 분석을 통해서 매도 시그널이 포착되어 포지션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는 15분 봉으로 축소한 차트에도 적용하며 훨씬 더 쉽게 단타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네모칸의 매수와 매도 시그널, 동그라미 칸에 해당 포지션의 홀딩 근거를 실시간으로 자동 표시해 줌으로써 훨씬 더 쉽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입니다. 이 리플 예언 지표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트레이딩뷰 리플 차트를 연 뒤에 하단에 파인 에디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모든 스크립트를 삭제한 후에 제가 보내드린 리플 예언 지표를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차트에 넣기를 누르면 위 화면처럼 리플 예언 지표가 차트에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리플 예언 지표 무료 공유 방법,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통해 010-9675-1627 번호로 실시간 타점 공유 및 예언 지표 공유는 숫자 8과 함께 리플이라고 문자, 그 외에 시장 분석 및 다른 코인들의 분석 자료 공유는 숫자 8과 함께 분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 내기 위하여 모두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